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공사일 열한 시 오십이 분경 명장 이순신 사망하셨습니다.
열, 아. 어? 정찰씨! 지금 젖됐어요, 지금! 거상 젖됐다고, 지금!
한거래가니님,
크크크크크크크 그 말고 고인물 방송 어제 나왔는데 오늘 터지고.
아, 돌겠다. 그냥, 진짜. 아유. 이 사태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치료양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저는 방송 어떻게 진행해야 됩니까, 이제?
식빵 사냥은 글렀다. 야식이나 먹자.
와, 원코인님! 와, 십만 원 감사합니다. 와. 원코인님에다요! 형이야! 바로! 파거에 버그 또 터졌다. 예? 파거에 버그 또 터졌다고? 버그 또 났네요. 아마 주막 켜있는 채로 현재 용병 위치 변경 후 주막에 넣었다가 오류나서 주막창까지 꺼지지도 않길래 껐다 켜니까 데이덕 장수, 데이덕이 장수 주막에 들어가 있네요. 페르스킬도 제접이나 초기화에도 안 바뀌네요. 어, 데이덕이 이 차 전직으로 들어가 있네? 어, 얘는 원래 몬스터 탭에 들어가야 되는데?
갸스끼네요.
명왕으로? 명왕으로? 뭐야? 엄마? 이거 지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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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갸스끼네요.
제접 한번 해보자. 어? 어? 아니. 어! 어! 항삼세 꺼내졌어. 어.
갸스끼네요.
방금 항삼세가 왜 이 차 장수 탭에 들어가냐? 몬스터 탭에 들어가야 되는데? 버그가 이거 진짜 심각하네. 갓겜 됐네 이거 진짜. 이게 지금 다 인벤이랑 다 엮여있는 지금 버그네 보니까. 그죠? 와, 버그 진짜 많다. 나 지금까지 거상하면서 버그 이렇게 많은 적 처음이야 진짜로. 야, 그렇게 해서 명왕 세 마리 가능하냐고? 아, 진짜 이 사람들이 진짜. 한번 해봐.
갸스끼네요.
아무튼 항삼세 오케이, 버그 걸렸고 가만있어봐. 또 들어가지. 졸라 재밌겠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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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삼세 명왕 들어왔죠. 자, 이제 여기서 아, 나 칸이 부족한데? 아, 나 칸이 부족해서 이거 실험 안 돼. 아, 호주술 넣으라고.
갸스끼네요.
아, 그걸 왜 이제 말해줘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얘들 먼저 빼고 그 다음에 야차를 하면 아, 안 된다.
갸스끼네요.
지금 항삼세 명왕, 데이드 명왕 두 마리 들어가 있고 여기서 뒤바꾸기 하려고 그랬는데 안 돼요. 아, 까비다 이거. 아이, 아쉽다. 부동이랑 바꿔보라고요? 부동이랑 장수랑 바꿔보라고? 인식을 갸스끼네요.
공유용병에 명환 같은 거 넣을 수 있음?
어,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존나 웃기다 진짜. 바꾸고 거래불가 아이템 착용한 중인데 뭔 개소리야? 왜 아이템 착용 안 했잖아. 아, 아 이게 이게 데이덕으로 인식을 했네. 아, 템을 다 빼고 해보라고? 님들 머리 좋다. 다시 얘랑 얘랑 바꾸고 들어간다 들어간다. 됐다. 공유 물품 넣었다. <laughs> 아니 이 논리면 그럼 일 차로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님들 그럼 이러면 에이케이 이러면 식기농부 안 팔릴 텐데? 갸스끼네요. 야 역대급이다 씨. 야 이거 진짜 레전드다 이거. 해보자고. 아 안돼 안돼. 야 이거 진짜 안돼. 이거 진짜 돌이킬 수 없어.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레전드다 이거. 거래를 해보라고요? 야 거래를 해보자. 이거 거래 되는지 안 되는지. 아 테스트로 해볼까? 아 테스트 가서 해보자. 이거 하고 문의를 넣을게요. 이거 그러면은 내가 부동명왕을 옮겨볼게. 자 부캐로 들어가서 여기서 공유해서 어? 아하 이러면 안 되지. 또 알지 알지 알지. 음 짐꾼이랑 존나 바꾸면 그만이야. 이런 싸발.
예전에 사천왕 처음 나왔을 때도 거래돼서 거래한 사람들 정지 혹은 그냥 넘어가.
야 스킬 써봐 스킬 써봐 스킬 써봐. 와 씨, 존나 웃겨. <coughs> 와 부동명왕이 옮겨졌어. 와 씨벌. 와 와. 정상 작동되냐? 와 레전드. <laughs> 거래도 된다는 거임? 야 부캐 들어가 볼게. 아 맞다. 아 아 아, 자 한다.
싶네. 너 형처럼 되고 싶냐?
아 님들 님들 이거 안돼. 거래는 안돼. 봐봐 여기서 내가 쉬프트를 눌렀는데 안돼. 아 잠깐만 가만있어봐. 여기서 바꿔. 그다음에 거래 걸어. 나 씨발 천재냐? 주막창만 안 닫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옮겨지는 거 아니야? 아닌가? 제접해봐. 아, 아, 안 된다. 이건 안 돼요. 예, 안 돼요. 이거 다시 원상복구 해놓을게요. 거래는 안 되고 캐릭 간 이동은 되네요. 유기전 등록 되냐고요? 진짜 이 사람들이 진짜 어디까지. 여기서 아 여기서 안 돼. 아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되고 좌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옮겨를 일단 옮겨놓을게요. 안녕? 반가워. 다시 돌아왔구나 나의 부동명왕. 이야 이 부동이 지금 왔다 갔다 했어요 지금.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좌판 한번 올려볼게요. 됐어. 이제 여기서 아 이게 클릭이 안 되네. 아 그럼 이렇게 하자. 얘랑 부동이랑 바꾸고 지금 바꾸고 좌판 키고 판매 용병 이걸 올려. 어?
이거 누가 살 수 있음? 어, 대만 진국 용병 팔렸대요. 니야, 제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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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접. 안 되네. 이건 거래 안 되네. 이게 그냥 주막만 이렇게 인식돼서 저기 한가 봐. 아니면 공유용병 주막에 부동 넣어두고 부동 들고 있는 캐릭에 부동 꺼내면 투부동 가능한 거 아님? 그냥 이거 장수로 한번 해볼까? 자, 쿠베라마차 넣었어. 이게 만약에 장수도 되면은 사천왕도 되는 거고 명왕도 되는 거고 다 되는 거네. 쿠베라마차 들어갔지 공유에? 나 쿠베라마차 또 꺼내볼게.
사 방송 보고 치.
어? 어? 쿠베라마차 두 마리다. 어, 씨발. 야, 이러면 신수도 사천왕도 명왕도 다 되는 건데?
요이요잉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씨.
조비겜 팡팡 터져라 터져 복귀 안 할란다. 크크크크크크.
사천왕 뽑아보자. 안 되겠다 이거. 사천왕 가자. 이미 용병이 존재해? 아, 이 새끼 나한테 나에 대한 도전을 하네. 뒤질라고. 자, 지구 꺼내. 지구차랑 뽑았고요. 지금 현재 공유 물품 주막에 지구차 있습니다. 여기서 바꿔주면 안 돼? 안 된다고? 그러면 원래 지구를 꺼냈어. 그 다음에 새로 뽑은 지국이 몬스터 창에 있거든? 이거를 바꿔준다면 안 되네. 지국은 지국끼리 이동이 가능하네요. <laughs> 어? 지구 두 마리. 갸스끼네요. 아, 전투필드에서 two shot으로 잡아보고 싶었는데 하는 것 같아.
사천왕은 원래 한 마리밖에 못 들어가서 안 될 거라고. 장수는 되고.
같은 사천왕만 들어가면 안 된다. 코드가 그렇게 짜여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명왕이랑 장수는 되겠네 그럼. 이주몽을 한번 봐야 된다고요? 알았어요. 이주몽 한번 가봅시다. 나 진짜 근데 인벤토리 통합 안 됐으면 안 했을 것 같네. 근데 인벤 통합 하니까 그래도 수월하네요. 한번 해보자. 가보자. 나는 지금 거상에서 지금 신이야. 지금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주몽 꺼냈고. 와, 여러분, 이 게임 미쳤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전설 장수를 두 마리를 넣어가지고 사냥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선택도 되고요. 이 주몽 따다다 따다 따다.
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 반자사의 메타가 바뀌었다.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십일 주몽 반자사 어디까지 가능한가? 유튜브 각 잡혔다.
갸스끼네요.
걱정 마라. 네 방송이고 이거 하는데 정지 때리면 에이케이 민심 개나락 간다. 걱정하지 마.
진짜 에이케이 인력 존나 없을 텐데 진짜 조졌겠는데 진짜로. 나 왜 걱정하고 있냐 에이케이. 저는요 여러분들이 시킨 죄밖에 없습니다. 이거 다 시청자분들 때문이에요. 정말 다 모든 게 다. 내가 팔뚝에다가 문신한 것도 니네들이 찐따라고 해서 문신했고 다 다 너네 때문이야. 너희들이 책임져라. 난 아니야. 아, 야, 삼주몽 됐다 야. 씨발 실화냐 이거? 아니 이거 진짜 미친네 진짜. 레전드긴 하네 이거. 삼주몽 됐는데. 아, legend of legend. 이야, 와, 존나 멋있다. 근데 이제 와.
요이요이님 별풍선 다섯.
아, 근데 님들 나 이거 문의할게. 삼 년 전에 나 이, 나도 이거 터지면 나도 욕했는데 나 이제 욕 안 하잖아. 그냥 즐기면 돼. 그냥 즐겨. 어쩔 수 없어. 얘는 안 변해.
갸스끼네요.
아, 야, 거린이 검색어 일 위가 호리병이라고? 아니 진짜 님들 미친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 본섭 유저분들 미쳤나요 혹시? 진짜 이걸 산다고? 아니 하니까 시세가 올라가는 것 같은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걸 왜 해?
갸스끼네요.
님들아 지금 젖됐습니다. 첫 번째, 용병 주막칸을 연다. 두 번째, 용병칸에서 예를 들어 용병창에서 장수와 사천왕과 장수를 바꾼다. 그리고 뒤바뀐 장수를 주막칸에 맞바꾸기를 누른다. 튕김. 그럼 사천왕이 이 차 전직의 전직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근데 이 방식을 공유 물품 주막에 하면 이런 식빵가 그냥 삼 주몽 뽑을 수 있고 식빵가 그냥 캐릭터 간 공유도 쌉 가능. 나 방금 테섭에서 부동명왕 옮겼음. 배럭에다가 부동명 옮겼음. 다시 원래대로 돌리긴 했는데 이거 빠른 조치 부탁드립니다. 어디까지 되나 했는데 이거 사천왕 유기전 거래 가능 사태와 같은 굉장히 위험한 버그입니다. 악용하는 사례 충분히 잡아주세요. 지금 호리병 시세 올라가, 올라가고 있, 있습니다. 말이 안, 말이 안 됩니다. 자, 파일 선택. 그 사진 어딨어? 우리 언니들 좋아하는 사진 바로 올려주고. 아, 앞으로 이제 거상 문의할 때마다 이 사진 보내려고. 답변 바로 오던데 어제도? 작성 완료. 야, 근데 이거 재밌다. 와, 진짜 주몽 십사 개인데 이거를 세 개를 하니까 진짜 존나 재밌긴 하네. 아, 솔직히 진짜 재밌다. 이, 야, 본섭이 이렇게 났으면 좋겠다. 까놓고 얘기해서. 안 그래?
갸스끼네요.
너가 더 나서야 에이케이가 경각심 갖는다니까.
이미 경각심 쌉 가능이야 지금. 잠깐만. 아, 뭐, 아, 야차명화. 오우 쉣. 어, 빨리 야차명 빨리 나와 미친 새끼야. 어우, 재수없어.
갸스끼네요.
지금 다주몽 만들어도 되는. 옛날에 버그로 유방 제갈 동시 보여될 때 만든 애들 그냥 쭉 썼음. 이거 맞아. 이거 삭제 안 해줬거든. 아, 맞네.
이에요.
이거 악용 가능하네. 좆됐네. 이거 진짜 섭종각이네. 아, 이거 진짜 개심각한 게 뭐냐면 옛날에 류방이랑 그 제갈공명이 같이 뽑을 수 있어. 이게 용병칸에 같이 넣잖아? 근데 요거를 둘 중 하나를 만약에 주막칸에 넣었어. 그리고 다시 꺼내. 그럼 못하는데 절대 건드리지 않고 그냥 있으면 영원히 그냥 둘이 같이 있는 거야. 그러면은 주몽 이주몽 뽑아가지고 그냥 절대 건드리지 않고 가, 같이 있잖아요? 그러면 영원히 쓸 수 있을 거야 아마. 그러게 에이케이가 선례를 안 좋게 남기긴 했어 이거를. 좆됐네 이거 진짜로 진심. 아, 모르겠다 씨발. 사람들이 사는 이유가 있었네. 누가 그랬는데 인벤 통합이 아니라 야 섭종 이벤트 언제 하냐 이러는 거야. 섭종 업데이트 언제 하냐. 인벤토리 통합 업데이트인데 누가 섭종 업데이트냐고 존나 말하길래 그 개소리 하지 말라고 했더니 진짜였네. 섭종 업데이트네 이거.
성구차의 반지에 반지 나오기 전에 섭중어 크크크크크크크크.
갸스끼네요.
아니 근데 진짜 서버 막아야 되는데 진짜 본서버 왜 안 막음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다 퇴근했는데 어떻게 막아 똘쭈야. 당직 있잖아 당직. 그 예전에 당직하는 사람이 서버를 건들 줄 몰라가지고 당직하는 사람을 앞으로 그런 사람 넣는다 했었어.
꽤 감사합니다. 에이케이는 글렀어.
당직 차렸지 크크.
미치겠네. 그것도 개구라였나?
솔직히 지금 시청자 천명 따리 찍어서 기분 좋은 광말구면 개추 크레용 개추 크레용 개추 크레용.
아니 뭔 개소리야 지금. 직업을 이렇게 생겼는데 나 질 거야.
뭔 말 같지 않은 개소리야 이런 개스!
십들 공짜 하청돈이 이웃대 녹.
이게 씨발놈아! 갸스끼네요. 야야야, 지금부터 비밀저택 오는 사람 나 다 의심한다. 어어어어 어, 나 여기서 불침범 쓸 거야. 여기 와가지고 지금 하는 사람 일단 닉네임 다 적어놓을 거야. 뒤졌어. 그리고 에이케이 로그 넘길 거임. 이 사람들 한번 전수조사해보라고. 나 불침번 설 거야. 나는 지금 거상에서 지금 신이야.
아싸 강제 노방종.
이거 밥, 밥 먹으면서 불침 설.
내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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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 개새끼야! 야, 근데 이거 재밌다. 와, 진짜 주몽 십사 개인데 이거를 세 개를 하니까 진짜 존나 재밌긴 하네. 아, 솔직히 진짜 재밌다. 이, 야, 본서브 이렇게 놨으면 좋겠다. 까놓고 얘기해서. 안 그래?